당장 써먹는 온라인 콘텐츠. 기업에서 온라인 홍보는 현실적으로 전담하는 전문가가 많지 않다. 다른 업무를 하면서 이것도 좀 해봐 식으로 추가 업무로 받는 경우도 종종 생기는 상황. 그러다 보니 아무것도 모르는 상황에서 한순간에 온라인 홍보 콘텐츠를 제작해야 하는 담당이 되면 어디서부터 무엇을 시작해야 할지 난감한 경우가 많다. 사수도 없고 선배도 없는 상황에서 젊다는 이유로 온라인 콘텐츠 담당이 된 직원, 새로운 출발을 위해 멋진 가게를 오픈했는데 사람들에게 알릴 방법을 고민하는 사장님, 물건이 정말 좋은데 사람들에게 알릴 방법이 묘연한 일 인 기업 사장님 등. 이 책은 혼자서 온라인 콘텐츠의 바다를 헤엄치며 성과를 얻고 싶은 사람들을 위한 가이드북이다. 당장 써먹는 온라인 콘텐츠는 온라인 콘텐츠를 통한 마케팅 업무를 혁신적으로 발전시킬 수 있도록 다양한 전략을 제시할 뿐만 아니라 온라인 마케팅 콘텐츠 제작의 길잡이가 되어준다. 이 책은 가장 기본적인 온라인 콘텐츠의 개념부터 우리가 어떤 에스엔에스 채널을 선택해 활용해야 하는지, 콘텐츠 제작에 필요한 요소는 무엇인지, 어디에서 정보와 소재를 찾아야 하는지 등을 친절하고 상세하게 알려준다. 또한 구체적인 예시를 통해 에스엔에스와 콘텐츠 제작에 대한 경험이 없거나 적은 독자도 에스엔에스 채널에서 콘텐츠를 제작하고 퍼뜨릴 수 있도록 도움을 받을 수 있게 도와준다. 더불어 콘텐츠를 많이 만드는 것이 중요하기보다는 우리 기업에 맞는, 우리 가게에 맞는 나의 브랜드를 만들어줄 수 있는 나만의 콘텐츠를 꾸준히 만들어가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이 책을 통해 배울 수 있다. blog 한물 가지 않았나요? 요즘 카드뉴스를 누가 봐요? 라고 말하기엔 그 콘텐츠를 보는 사람이 너무 많다는 것을 명심할 것. 일 방문자 백 명도 안 되는 내 채널이라면 사람들의 눈길을 끌 수 있는 콘텐츠로 일 방문자 천 명을 만들어보자. 이 책이 가장 친절한 가이드가 되어줄 것이다.